이 카메라로 안 잡힐 수도 있는데 상당한 언덕배기라서 한 30번 정도 넘어질 뻔했거든요. 그래서 이거 손 시려도 이 봉 잡고 올라가야 될 것 같아. 산에 있는 케이블카 타는 거라 그런지 언덕배기 완전 언덕배기야. 여기 그 케이블카 타는 거 같죠? 여기 막 관광버스들 들어오네. 들어오는 게 아니구나. 저 공중에 떠 있는 거 보이죠? 저거 타러 가는 겁니다. 도착했어요. はい。はい。
いらっしゃいませ。ご希望のいらっしゃいませ。ご希望のメニューをタッチしてください。
결제 방법을 선택하십시오. 신용카드를 삽입하십시오.
お支払い方法をお選び、現金を投入してください。
티켓을 발권하고 있습니다.
ただいま発券中。
감사합니다.
チケットのお取り忘れにご注意ください。
필요한 이용을
はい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。はい。 여긴 라디오 방송국 같네요. 야, 시설은 되게 잘 돼 있어. 약간 그 옛날 게임 미러스 엣지인가? 파쿠르 하는 게임 있거든요. 그 시설 같다.
我想講我好驚呢個，我好驚呢個地方踩唔到，你係咪袋住張飛啊？啊，可以。
기념품 뭐 파나 한번 봅시다. 아기자기하게 파네요. 얘는 왜 있는 거냐? 내려오는데 사진 찍어주는 그런 게 있나봐. 저한테 중국말로 뭐라 하더라고요. 진짜 여러가지 다 파네. 이 빤스는 좀 탐나는데? 이것도 빤스인데? 이거 좀 탐나는데? 근데 하나에 17,000원이야. 캘빈 클라인도 33,000원인데 빤스가 저거 하나에 17,000원이면 못 사지. 마땅히 살 거는 없어 보이네요. 아이스크림도 그냥 관광지에 있는 아이스크림 파는 것 같고, 동전 만드는 거 팔고, 이거 운세 보는 거 팔고요. 그냥 각종 뽑기들.
이 드래곤볼은 좀 마음에 드는데? 뭐 전부 가격이 사악해요. 볼 거는 이걸로 끝난 것 같고, 입장비가 1800엔 정도. 아, 여기 실내에서 이렇게 볼 수 있게 해놨네. 확실히 위에서 보는 게 이쁘긴 하다. 여기 포토존인가 봐요. 혼자 앉아서 하트 있는 데서 앉아서 찍긴 좀 그럽니다. 이러고 타고 내려가는 게 끝이요. 바로 길이 그냥 한 길로 쭉 돌아보게끔 하고 케이블카 기다리는 그거네요. 다 보고 내려왔고요. 완전 그냥 한 번 들를 만한 관광지 그런 느낌? 남산타워, 외국인들한테 남산타워 요런 느낌. <clears throat> 가는 것도 한 25분 정도 찍혀서 그냥 걸어가려고요. 내일은 좀 탈 것 같으니까 그 도로 가운데 달리는 기차 있잖아요. 그거 타고 조금 돌아다닐 것 같아요, 내일은. 뭐 눈도 안 내리고 바람도 별로 안 불고 이제 별로 춥지는 않고요. 뭐 아무데도 연대가 없고 불이 다 꺼져 있고 차도 별로 없고 사람은 저밖에 없고 뭐 그래요. 확실히 뭐 지금까지 갔던 삿포로, 저 예전에 갔었던 도쿄, 후쿠오카 번화가 그런 느낌 아니에요. 숙소 들어가서 쉬겠습니다.